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마제스티9 일명 솔루스 TA91 2155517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타이어는 뭐 2155517 뭐 갖고 나오면은 뭐 무의심의 여지 없이 뭐 다 90%대 남은 타이어들 갖고 오고 있고요. 뭐 이렇게 보시면 뭐 굳이 17인치를 뭐 험난하게 갖고 와가지고 막 뭘 하고 뭘 하고 그러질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A급들 타이어들만 가지고 오고 있고요. 마제스티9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타이어죠. 아이고, 보시면 금호에서 나온 타이어이고요. 마제스티9 2155517입니다. 그 다음에 연도수 18년 16번째 주, 그 다음에 이 친구도 18년 16번째 주 나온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18년도 거라 그래가지고 뭐 갈라지거나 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. 저희 창고에서 다 보관을 했다가 판매를 원하셔서 이제 다들 나온 거기 때문에 다 전혀 이상 없고 갈라짐 전혀 없습니다. 특별히 또 뭐 타이어를 뭐 천년만년 탈 건 아니잖아요. 우리가 쓰고 나면은 막 2년 뭐 길어야 3년인데 그 안에 잘 쓰시다가 이렇게 이제 뭐 저렴하게 이렇게 쓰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어떤 분들은 뭐 18년도 타이어 갖고 나오면 뭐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. 요거 같은 경우 한 개당 5만원씩 해서 두 개에 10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<coughs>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